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독립영화 만드는 영화 소상공인 영화 스위트홈의 김홍익 감독입니다. 여러분 여기 부산역 많은 분들이 오시죠? 오늘 석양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바로 이곳에서 바라보면 사실 부산 항이 보입니다.
그 아파트 새로 짓는 데로 가고
자, 여러분들 저 앞에 보이는 대교가 보이시죠?
그래 그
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부산항 and 부산역 보여드리는 거죠. 편안하고 한가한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. 저는 이곳 부산에서 영화 스위트홈 개봉했죠. 지난 5월 29일 그리고 5월 31일 두 차례 걸쳐서 영화 스위트홈 개봉했습니다. 여러 그 관객들이 오셔서 GV를 했고 그 GV를 통해서 우리 영화에 대한 가치, 의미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사실 이 영화가 호락호락한 영화가 아닌 게 2011년 발생했던 친모 살인 사건, 존속살인 사건을 모티브로 만든 영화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셨을 때 비명과 한숨과 안타까운 훌쩍거림 이런 것들이 영화 상영 내내 들렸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영화들을 만든 이유가 실제로 그런 일을 더 이상 발생시키지 않기 위한 어떤 그런 것들이니까요. 그런 끔찍한 상황을 더 이상 만들지 않길 바래서 이런 영화를 만들었습니다만 이런 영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기가 생각보다 너무너무 어렵네요. 부산 모퉁이극장에서 오픈해서 5월 29일, 31일 그리고 또 내일 오전 9시 50분 상영을 합니다. 일단 아쉽지만 부산 모퉁이극장에서는 3회 상영을 마지막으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까 합니다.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면 그곳에서 여러 가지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성장한 모습이냐면 지금 함께했던 GV를 할 때 저희 마루아트센터, 배급사 마루아트센터의 대표인 엄혜경 대표가 직접 moderator를 했고 그 moderator를 하면서 다양한 사람과 소통하는 것들을 해보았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시다. 특히 어머님들이 정말 많이 공감하시거든요. 은근슬쩍 저에게 다가와서 귓속말로 저 속으로 울면서 봤어요. 너무너무 다가왔습니다. 두 번째 봤더니 더 뼈저리게 느껴집니다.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들을 전해주셨습니다. 영화 스위트홈 힘들고 어렵더라도 지속적인 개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